실천적인 대안으로 마련이 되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토론회가 방금 말씀드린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가는 장으로서의 시작이 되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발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첫 번째가 이제 피피티로 진행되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먼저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사회자분 나오셔서 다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토론자, 발제자 다 앞으로 같이 나와주셔서요. 앞으로 진행은 예, 김진영 서울본부장님께서 사회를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 오세훈 서울시정 삼 년 차죠. 어, 민선 팔 기로는 이 년, 칠월 일일이면 이 년이 되는데요. 어, 여기에 맞춰서 오세훈 서울시정에 대한 어, 종합적인 중간 평가를 하고 있고, 오늘 세션은 노동 부분입니다. 어, 그 시간이 한 시간 사십 분뿐이 안 돼서 가능한 최대한 사회자 그 발언을 줄이고, 어, 발제와 토론, 그리고 플로어 토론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 발제 마치셨는데요. 어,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예. 그리고 두 번째 발제는 김철 사회공공연구소 상임위원이 해주시겠는데, 일단 소개하고 시작할게요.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리고 토론자로 네 분인데요. 어, 김태을 금속노조 서울지부장님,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나상윤 강서 양천민중의집 운영이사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나도철 공공운수노조 서울시, 어, 출연기관 지부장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전은숙 공무원노조, 어, 서울본부장님 오셨습니다. 예. 어, 예, 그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난주에, 어, 주요 정치인 호감도 조사했어요. 거기서 오세훈 시장이 이재명, 한동훈, 어, 조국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어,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노동정책을 논의하면서 오세훈 노동정책이 어떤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폭로하고 드러내고 또 대안으로 해야 될지, 어, 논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한 시간 사십 분인데요. 토론, 아, 발제자들 십오 분, 십오 분, 그리고 토론자들 팔 분, 이렇게 제한을 하면 한 삼십 분 정도 질의응답 플로어 토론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발제 토론자도 시간을 지켜주셨으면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발제, 서울시 공공부문 노사관계의 현황과 쟁점에 대해서 우리, 어, 김철 선임연구위원님 모시겠습니다. 한